자신의 여자를 만족시켜주고 못 잊을 하룻밤을 선사하고 싶어하는 것은 모든 남성들의 로망일 것입니다. 자신의 남성성을 증명해서 하나의 수컷으로서 인정받고 강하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인데요. 여자를 만족시킴으로써 자신감을 채우고 능력 있는 남자로 인정받고 싶은 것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몽둥이에 힘이 없어지거나 한 번 하고 또 하고 싶지만 생산량이 따라주지 않아서 뜨거운 밤을 보내기 힘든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몽둥이의 컨디션이나 나이와 상관없이 넣지 않고도 내 여자를 홍콩 보내서 만족시켜주고 한 명의 수컷으로서 인정받고 강하고 능력 있는 남자로 내 여자에게 못 잊을 잠자리를 경험하게 해줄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넣지 않고도 내 여자를 만족시키고 홍콩 보내는 5가지 방법에 대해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사랑발전소입니다. 연인과 혹은 아내와 뜨거운 밤을 보내고 싶지만 나이가 점점 들어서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욕구는 있지만 몽둥이가 풀이 죽어서 커지지 않거나 체력이나 생산량이 따라주지 않는 신체적인 문제들로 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내 여자를 충분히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렇다면 더 이상 뜨거운 잠자리를 즐길 수 없고 내 여자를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넣는 과정 없이도 만족감을 느끼고 홍콩을 가는 여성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직접적으로 넣는 행위를 통해서 홍콩을 경험하는 여자는 18% 정도로 생각보다 넣는 행위는 중요하지 않았던 것이죠. 오늘은 넣지 않고도 잠자리에서 절정을 느끼고 내 여자가 만족하고 최고의 남자로 인정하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몽둥이가 말을 듣지 않는다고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모르면 손해보는 삽입 없이도 절정에 이르는 방법. 첫 번째, 가슴 애무하기. 가슴 애무는 넣기 전 전이 과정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슴에 공들이는 것만으로도 홍콩을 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 연구에서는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여성 참가자를 나눠서 여성의 동굴과 유두 등을 자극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유두를 자극했더니 동굴을 만졌을 때 자극을 느끼는 뇌 부위가 활성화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가슴 자극만으로도 홍콩 여행을 경험했다고 고백한 여성들이 많습니다. 사람마다 성감대는 다르지만 해주는 사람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해주는지에 따라 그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가슴 애무는 해주는 사람의 숨소리와 표정 하나하나 그대로 받는 사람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건성건성 억지로 하면서 그저 과정의 일부로 생각하고 빨리 건너뛰려고 하면 파트너에게 그 감정이 전달돼서 흥분이 식을 수도 있습니다. 파트너를 위해 정성스럽고 부드럽게 애무하면서 파트너가 흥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홍콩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색다른 홍콩 여행 경로를 찾고 계셨다면 오늘 밤은 가슴 애무에 공을 들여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정신적 마사지하기. 진정한 사랑은 작은 배려와 습관들입니다. 여자는 남자보다 훨씬 더 미묘하고 복잡한 존재죠. 여자는 작은 무관심에 금방 토라지기도 하지만 아주 작은 사소한 배려에도 쉽게 감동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여자는 격렬한 행위보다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애무를 더 좋아합니다.
배려하지 않는 잠자리는 그저 지루한 운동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는 아무런 느낌이 없고 아프기만 하니까 빨리 끝나길 바랄 뿐이죠. 여자는 상대의 진정성과 배려에 크게 좌우됩니다. 배려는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죠. 배려의 기본만 잘 지키셔서 관계 시 짓는 미소와 표정, 친절함을 유지한다면 마음은 충분히 전달됩니다. 사랑을 나눌 때 파트너의 몸을 만져주고 마사지해주는 건 단지 손아귀 힘을 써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파트너의 불안과 스트레스를 따뜻한 손으로 어루만져주는 것이죠. 일종의 정신적 마사지입니다. 파트너의 몸을 천천히 만져주면서 파트너의 굳어있던 몸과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세요. 이 교감의 과정에서 옥시토신 같은 좋은 호르몬이 나오고 스트레스 수치가 낮아지게 됩니다. 전희는 꼭 자극적이고 격렬한 애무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냥 살과 살을 맞대고 체온을 나누는 것, 애인의 힘들었던 속 이야기를 들어주고 작은 위로를 건네는 것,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하고 흥분되는 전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후에 이어지는 잠자리는 최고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오늘 밤은 파트너의 얘기를 들어주며 굳은 어깨에 따뜻한 손길을 얹어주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입으로 자극하기. 서로의 입술과 입술이 닿는 키스를 해도 되고 여자의 목이나 귀 같은 예민한 부위에 가벼운 입맞춤을 하면서 시작합니다. 목과 귀는 옷을 벗지 않은 상태에서도 시작할 수 있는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부분을 자극하면서 흥분도를 끌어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가슴이나 여자의 소중한 동굴 같은 더 자극이 큰 부위로 옮겨가는 것이죠. 이때 주의할 점은 바로 내려가지 마시고 옆구리나 등 쪽도 부드럽게 입을 맞춰주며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방식이 좋습니다. 귀에 입 맞추며 살짝씩 깨물거나 목에서부터 어깨, 가슴 옆구리 등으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여자의 입에서 교성이 터져나오거나 몸이 움찔움찔한다면 여자의 흥분도가 올라오는 상태이며 더 자극이 큰 곳으로 내려가도 된다는 신호이니 이때 천천히 다음 단계로 부드럽게 입맞춤하며 내려갑니다. 여자의 아래쪽까지 충분히 내려왔다면 허벅지부터 안쪽으로 슬며시 들어갑니다. 여자의 동굴에 도착하셨다면 주위를 충분히 적셔주신 뒤 여자의 동굴 입구에 있는 클리를 요플레 뚜껑 할 듯이 가볍게 슥슥 자극시켜줍니다. 여자의 성감 세포가 많이 모여있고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강하고 격렬하게 하는 것보단 부드럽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입으로 충분한 자극을 준다면 입을 통해서 여자는 홍콩 여행을 경험할 수도 있고 여자의 샘에서 물이 콸콸 나와서 어서 들어오세요 하고 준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입을 통해 그녀를 충분히 만족시켰다면 잊지 못할 뜨거운 하룻밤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비기입니다. 옷을 벗지 않고도 할 수 있는 행위로 서로의 몸을 더듬거나 키스를 하면서 바지를 입은 채 몽둥이를 비벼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서로의 중요 부위를 비비는 행위만으로도 욕구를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 실제로 파트너에게 자신의 몸을 비비는 행위만으로도 흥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손으로 부드럽게 쓸듯이 비벼도 되고 다리나 팔 같은 신체 부위를 이용해 비벼도 됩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중요 부위를 스치듯 비비면서 서로의 흥분도를 끌어올리고 비비는 기술이 좋다면 비비기만으로도 내 여자를 홍콩에 보낼 수 있습니다. 여자의 쾌감을 측정하는 한 연구에서는 삽입을 통한 쾌감보다 클리를 비비거나 자극했을 때 느끼는 쾌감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비비기만 잘해도 넣는 것보다 더 강한 쾌감을 선사할 수 있는 것이죠. 다섯 번째, 손으로 자극하기. 나이가 들면서 내 몽둥이가 마음대로 서지 않고 말을 듣지 않을 때 우리는 몽둥이와 같은 신체 부위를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손가락이죠. 손가락을 활용해서 사랑을 나누는 방법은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입으로 자극하면서 손도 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예민한 부위들을 자극하면 더 강하고 큰 흥분과 만족감을 내 파트너에게 선물할 수 있죠. 귀를 가볍게 입맞춤하면서 손으로 등을 슥슥 쓸어내리며 그녀의 감각을 예민하게 만들 수도 있고, 뒤에서 뒷목에 입맞춤하면서 손으로 그녀의 복숭아 같은 엉덩이나 몽글몽글하고 보드라운 가슴을 터치할 수도 있죠. 그렇게 터치를 통해 그녀의 흥분도를 끌어올리고 만족시킬 수 있으며, 마지막 활용점정으로 손가락 두 개를 사용하여 동굴을 탐험하며 그녀를 홍콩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자의 동굴 입구 3cm 지점에 성감 세포들이 모여 있어서 손가락의 길이가 3cm 이상만 된다면 누구나 손가락으로 자신의 파트너를 만족시키고 능력 있는 남자로 인정받을 수 있죠. 이때 청결한 손 관리와 손톱 관리는 필수입니다. 청결하지 못한 손으로 하거나 너무 강한 자극을 주려 했다가는 여자가 질염에 걸리거나 상처를 입어서 고통을 느낄 수도 있으니 부드럽게 벽을 긁듯이 자극해주세요. 오늘은 넣지 않고도 내 여자를 홍콩 보내고 만족시켜 능력 있는 최고의 남자로 인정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너무 걱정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기엔 사랑을 즐기고 나누는 방법이 너무 다양하고 많습니다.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